보리야, 방울이 왔어? 보리야, 방울이 왔어? 방울이 어디 있어? 어? 이리 와봐. 방울이 어디 있어? 약 먹여야지. 방울이 약 먹이자. 얼른 와봐. 방울아, 방울아. 방울이 어디 갔어? 설아. 어메, 아이고, 환장하겠네. 설아, 설이, 아이고, 이뻐. 응? 설아, 차 조심해야 돼. 알았지? 설이, 보리야. 저 배 늘어진 것 좀 보게. 설아, 설이 어디 가요? 아이고, 환장하겠네. <laughs> 귀여워. 방울이 어디 갔어? 보리야 어디 가? 보리야, 보리 어디 가? 어디 가? 쉬하려고? 응? 보리야, 쉬하러 가? 응? 설이, 설아, 설이, 쉬하러 가? 쉬하러 가는구나. 응? 설이 어디 갔어? 설이 까꾸. 방울이 어디 갔지?